안녕하세요. 오늘도 말씀 속에서 마음이 쉬어가는 시간입니다. 바쁜 하루 속에서도 조용히 멈추고 숨을 고르는 순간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이 장입니다. 우리 존재의 시작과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평안과 관계의 의미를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천천히, 조용히 말씀 속으로 걸어 들어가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하늘과 땅, 그리고 모든 것을 이루셨습니다. 완전한 창조가 이루어진 후 일곱째 날 하나님은 쉬셨습니다. 그 쉼을 복된 날로 구별하셨습니다. 쉼이 곧 하나님의 선물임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때 땅에는 아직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나무도 풀도 비도 없었습니다. 땅을 가꿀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땅에서 물이 솟아 온 땅을 적셨습니다. 생명이 자랄 준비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흙으로 사람을 빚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코에 생명의 숨을 불어넣으셨습니다. 흙으로 만들어졌지만 숨을 가진 존재, 하나님의 숨을 품은 존재, 그렇게 사람이 살아났습니다. 하나님은 동쪽 에덴의 동산을 마련하셨습니다. 먹기에 좋고 보기에도 아름다운 나무들, 그 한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었습니다. 한 강이 동산을 적시며 흘러나와 네 갈래의 큰 강이 되었습니다. 풍성한 은혜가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동산의 모든 열매를 마음껏 먹어라. 하지만 단 한 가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그것은 우리를 살리기 위한 사랑의 경계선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함께하는 것을 좋다고 여기셨습니다. 기댈 수 있는 존재, 손을 잡아줄 존재, 사랑을 나눌 존재를 준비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깊이 잠든 사람의 갈빗대를 취해 여자를 만드셨습니다. 그는 기쁘게 말했습니다. 나의 뼈에서 나온 뼈, 나의 살에서 나온 살. 서로 기대며 함께 살아갈 존재. 둘은 서로를 바라보며 부끄러움 없이 평안함을 나누었습니다. 말씀은 알려줍니다. 우리는 흙에서 왔지만 하나님의 숨을 품고 있습니다. 연약해 보일 때도 있습니다. 흔들릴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에도 살아있는 이유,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 안에서 여전히 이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왜 나는 이렇게 약할까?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기억하고 싶습니다. 숨 쉬는 지금 이 순간, 나는 사랑받는 존재라는 것을. 사람은 에덴이라는 자리를 선물받았습니다. 머물 자리, 쉴 자리, 그리고 맡겨진 사명도 함께 받았습니다. 우리 삶의 자리 역시 그렇습니다. 지금 내가 있는 이 자리, 우연이 아닙니다. 조용히 견뎌야 하는 날에도, 혼자 걷는 것 같은 순간에도 그 자리는 이미 하나님이 준비해 두신 자리입니다. 오늘 하루가 버거워도 하루 더 걷는 이유가 됩니다. 우리를 향한 계획은 멈추지 않기 때문입니다. 함께하는 삶이 선물로 주어졌습니다. 관계는 기쁨이 되기도 하고 때로는 상처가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관계는 언제나 우리를 살아있게 합니다. 혹시 홀로 있는 시간이 길어져도 그 안에서 하나님은 다시 함께 웃을 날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누군가를 위해 작게라도 마음을 내줄 수 있다면 이미 우리는 함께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 장은 말합니다. 우리는 흙이지만 숨을 가진 존재입니다. 혼자가 아니며 준비된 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함께하는 삶이 우리에게 이미 주어져 있습니다. 오늘도 말씀 속에서 평안과 쉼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편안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